금강경과 함께하는 따뜻한 삶 4화, 진정한 나눔의 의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금강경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집착 없이 살아가는 지혜에 대해 함께 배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로 자식에 대한 집착을 조금 내려놓았다. 결과를 기대하지 않으니 마음이 편하다. 이런 소중한 변화를 나눠주셨어요. 오늘은 일부 마음의 기초에 마지막 시간으로 진정한 나눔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나눔이라고 하면 돈이나 물건을 주는 것만 생각하기 쉬워요. 하지만 금강경에서 말하는 나눔은 훨씬 더 깊고 아름다운 의미예요. 미소 한 번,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 이 모든 것이 소중한 나눔이에요. 오늘 그 깊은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구절은 금강경에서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보살어법 응무소주행어보시. 보살은 법에 있어서 머무는 바 없이 보시를 행해야 한다. 소위 부주색보시, 부주성향미촉법보시. 所谓不住色布施，不住声香味触法布施. 이른바 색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고 소리, 냄새, 맛, 감촉, 생각에 머물지 않고 보시해야 한다. 이 말씀을 하신 배경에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부자 신도가 부처님께 와서 자랑했어요. 세존이시여, 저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많은 돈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제 큰 복을 받을 수 있겠죠? 부처님께서 조용히 물으셨어요. 너는 누구에게 주었느냐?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무엇을 주었느냐? 돈을 주었습니다. 왜 주었느냐? 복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부처님께서 설명하셨어요. 그것은 진정한 보시가 아니다. 누구에게 주는지, 무엇을 주는지, 왜 주는지에 매여 있는 보시는 장사와 다를 바 없다. 진정한 보시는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주는 것도 없다고 생각하며 베푸는 것이다. 그때 한 제자가 의문을 표했어요. 그렇다면 가난한 사람은 어떻게 보시를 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며 답하셨어요. 보시는 물질만 주는 것이 아니다. 따뜻한 눈빛, 친절한 말, 진심 어린 관심도 모두 보시다. 마음이 있는 곳에 보시가 있다. 또 다른 제자가 물었어요. 세존, 그런 보시를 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어요. 해가 온 세상을 차별 없이 비추듯 진정한 보시는 모든 존재에게 향한다. 심지어 나를 미워하는 사람에게도 자비로운 마음을 보내는 것이 가장 높은 보시다.
이 가르침이 바로 우리가 오늘 배울 진정한 나눔의 지혜입니다. 1. 물질의 나눔과 마음의 나눔. 나눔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물질의 나눔과 마음의 나눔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물질의 나눔만 생각하는데 사실 마음의 나눔이 더 소중하고 더 많은 사람이 할 수 있는 나눔이에요. 물질의 나눔. 시니어분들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도 계세요. 하지만 여유가 있으신 분들도 나누기를 주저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 할아버지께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어요. 연금도 넉넉하고 자식들도 다 컸는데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고 싶어요. 그런데 막상 주려고 하면 내가 아플 때 병원비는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이 들어서 못 주겠어요. 정말 현실적인 고민이에요. 미래가 불확실하니까 더 모으고 싶은 마음이 들죠. 하지만 물질의 나눔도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작은 물질 나눔의 예들. 텃밭에서 기른 채소 이웃과 나누기. 맛있게 만든 반찬 조금씩 나누기. 입지 않는 옷 정리해서 기부하기. 읽지 않는 책 동네 도서관에 기증하기. 버스비 없는 사람에게 1,000원 건네기. 한 할머니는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김치를 담글 때마다 이웃 세 집에 조금씩 나누어줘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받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기분이 좋아지고 이웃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어요. 마음의 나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마음의 나눔이에요. 물질이 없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나눔이거든요. 마음의 나눔 종류들. 1. 미소 나누기. 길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밝은 미소를 지어주세요. 미소만으로도 상대방의 하루가 밝아질 수 있어요. 한 할아버지는 매일 이런 실천을 하신다고 해요. 아파트 경비원분께 매일 밝게 인사해요. 고생하세요. 오늘도 화이팅. 이런 말과 함께 웃으면서요. 경비원분이 저를 볼 때마다 정말 기뻐하세요. 2. 따뜻한 말 나누기. 고생하세요. 잘하셨어요. 괜찮으실 거예요. 고마워요. 이런 따뜻한 말들이 상대방에게는 큰 위로가 돼요. 3. 진심 어린 관심 나누기. 요즘 어떠세요? 몸은 괜찮으세요? 뭔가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이런 관심도 소중한 나눔이에요. 4. 시간 나누기. 바쁘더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 시간을 내주는 것도 나눔이에요. 외로운 이웃과 차 마시기, 아픈 친구 병문안 가기, 손자와 놀아주기, 며느리 이야기 들어주기. 시간은 돈보다 더 소중한 선물일 수 있어요. 5. 지혜와 경험 나누기. 시니어분들은 오랜 인생 경험으로 많은 지혜를 갖고 계세요. 이것을 나누는 것도 훌륭한 보시예요. 젊은 사람들에게 인생 조언하기, 요리법 알려주기, 육아 경험 나누기, 어려운 시기 극복법 전하기. 한 할머니는 이런 나눔을 하신다고 해요. 새로 이사 온 며느리들에게 이 동네 살기 좋은 곳들을 알려줘요. 어느 병원이 좋고 어느 마트가 싸고 아이들 놀기 좋은 곳은 어디인지 작은 정보지만 정말 고마워해요. 물질과 마음의 나눔 비교. 물질의 나눔은 한계가 있어요. 경제적 여유가 있어야 해요. 받는 사람이 정해져 있어요. 마음의 나눔은 무한해요. 줄어들지 않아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줄 수 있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마음의 나눔을 더 강조하신 거예요. 이 가족 간의 나눔은 낯선 사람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가장 가까운 가족 간에도 소중한 나눔이 필요해요. 그런데 가족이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나눔의 마음을 잊기 쉬워요. 부부 간의 나눔. 50년, 60년 함께 산 부부도 서로 나누는 마음을 잃으면 관계가 메마래져요. 한 할머니께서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남편과 살면서 언제부터인가 서로에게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게 됐어요. 밥 해주는 것, 빨래해주는 것, 모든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금강경을 배우고 나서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이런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남편도 처음엔 어색해했지만 지금은 서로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해요. 50년 만에 신혼 같아요. 부부 간의 나눔, 감사 인사 고마워요, 수고했어요. 칭찬과 격려 잘했어요. 멋져요. 관심과 배려, 몸은 괜찮아요. 뭐 필요한 거 없어요? 시간과 관심, 상대방이 좋아하는 일 함께 하기. 자녀와의 나눔. 자녀가 어렸을 때는 부모가 일방적으로 주었다면 이제는 서로 주고받는 관계로 바뀌어야 해요. 하지만 많은 부모님들이 여전히 일방적으로 주려고만 하시거나 받기만 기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한 아버지는 이런 깨달음을 얻으셨어요. 아들에게 용돈을 주면서 아버지가 이렇게 챙겨주니까 너도 나중에 잘해야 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진정한 나눔이 아니라 조건부 거래였더라고요. 지금은 아무 조건 없이 주고 아들이 주는 것도 감사히 받아요. 관계가 훨씬 자연스러워졌어요. 자녀에게 줄 수 있는 나눔, 물질적 지원 조건 없이 경험과 지혜 나누기, 정서적 지지와 격려, 자녀의 선택 존중하기, 손자 돌봄 도움, 자녀에게서 받을 수 있는 나눔, 안부 전화와 방문, 새로운 문화 정보, 기술적 도움 스마트폰 등, 감사 표현, 함께하는 시간, 며느리, 사위와의 나눔. 특히 시니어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며느리, 사위와의 관계예요. 혈연이 아니니까 어색하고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세요. 한 시어머니께서 이런 지혜를 나눠주셨어요. 며느리에게 뭘 해주고 싶은데 뭘 좋아하는지 몰라서 고민했어요. 그래서 직접 물어봤어요. 엄마가 뭘 도와드릴까요? 며느리가 깜짝 놀라며 어머니, 그냥 아이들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정말 고마워요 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걸 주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필요한 걸 주는 게 진정한 나눔이라는 거요. 며느리, 사위와의 나눔. 육아 도움 부담 안 주는 선에서 맛있는 음식 나누기. 경험담과 조언 요청받았을 때 독립성 존중하기, 따뜻한 관심 표현하기, 손자, 손녀와의 나눔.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손자, 손녀와 어떻게 소통해야 할지 어려워하세요. 세대 차이가 크니까요. 하지만 진정한 나눔에는 나이가 상관없어요. 한 할아버지는 이런 방법을 찾으셨어요. 손자가 게임을 좋아하는데 저는 게임을 모르니까 소통이 안 됐어요. 그래서 손자에게 부탁했어요. 할아버지에게 게임을 가르쳐 줄래? 손자가 정말 좋아하면서 열심히 가르쳐 주더라고요. 게임은 여전히 어렵지만 손자와 대화할 거리가 생겼어요. 손자, 손녀와의 나눔, 옛날 이야기와 가족 역사, 전통 놀이와 문화, 무조건적인 사랑과 관심, 세대 차이 인정하고 배우기, 함께하는 시간의 소중함, 가족 나눔의 원칙. 1점 조건 없이 주기, 해줬으니까 해야 한다 생각 버리기. 2점 상대방 필요 헤아리기, 내가 주고 싶은 것보다 상대방이 필요한 것. 3점 작은 것부터 시작하기, 거창한 것보다 일상의 작은 나눔. 4점 꾸준히 계속하기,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5점 감사 표현하기, 받은 것에 대해서도 진심으로 고마워하기. 메인 내용 3. 이웃과 사회를 위한 나눔. 가족을 넘어서 이웃과 사회를 위한 나눔도 시니어분들이 할 수 있는 소중한 일이에요. 이웃과의 나눔. 요즘은 이웃 간에 서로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아파트에서는 더욱 그렇죠. 하지만 작은 관심과 나눔으로 따뜻한 이웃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한 할머니께서 이런 변화를 만드셨어요. 우리 아파트는 서로 인사도 안 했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도 스마트폰만 보고 너무 삭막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밝게 인사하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처음엔 어색해 하시더니 지금은 다들 먼저 인사해 주세요. 아파트 분위기가 정말 좋아졌어요. 간단한 이웃 나눔들, 엘리베이터에서 밝은 인사, 택배 받아주기, 맛있는 음식 조금씩 나누기.
아이들에게 따뜻한 관심, 어려운 이웃 안부 묻기, 지역 사회 나눔. 시니어분들은 시간도 있고 경험도 풍부하셔서 지역 사회에 많은 기여를 하실 수 있어요. 자원봉사 활동. 한 할아버지는 이런 봉사를 하신다고 해요. 동네 복지관에서 무료급식 봉사를 해요. 매주 토요일마다 가서 식사 준비와 설거지를 도와요. 힘들기도 하지만 어려운 분들이 맛있게 드시는 걸 보면 정말 보람 있어요. 또 다른 할머니는 이런 활동을 하세요. 어린이집에서 책 읽어주기 봉사를 해요. 아이들이 제 이야기를 열심히 들어주면 마치 손자, 손녀 같아요. 아이들도 좋아하고 저도 행복해요. 재능 나눔. 시니어분들의 특기와 경험을 나누는 것도 훌륭한 봉사예요. 요리 잘하시는 분 요리교실 봉사, 바느질 잘하시는 분 수선 봉사, 글씨 잘 쓰시는 분 서예교실, 노래 잘하시는 분 경로당 공연, 정원 가꾸기 좋아하시는 분 화단 돌봄, 환경을 위한 나눔, 환경 보호도 미래 세대를 위한 소중한 나눔이에요. 한 할아버지는 매일 이런 실천을 하신다고 해요. 매일 아침 산책하면서 길에 떨어진 쓰레기를 주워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동네가 점점 깨끗해져요. 다른 분들도 따라서 하시더라고요. 작은 환경 나눔들, 산책하며 쓰레기 줍기, 분리수거 정확히 하기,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물, 전기 아껴 쓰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사회적 약자를 위한 나눔. 특히 같은 시니어이지만 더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을 도우시는 것도 의미 있어요. 한 할머니는 이런 나눔을 하신다고 해요. 혼자 사시는 이웃 할머니에게 가끔 반찬을 갖다 드려요. 그리고 안부도 묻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분이 정말 고마워하세요. 덕분에 하루하루 살맛난다고 하시더라고요. 나눔의 확산 효과. 한 사람의 작은 나눔이 주변에 퍼져나가면 사회 전체가 따뜻해져요. 한 할아버지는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제가 아파트에서 꽃밭을 가꾸기 시작했는데 다른 분들도 관심을 가지시더라고요. 지금은 여러분이 함께 아파트를 아름답게 만들고 있어요. 작은 시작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어요. 나눔할 때 주의할 점들. 1점 상대방의 자존심 배려하기, 동정이 아닌 진심 어린 관심으로. 2점 부담 주지 않기, 상대방이 부담스러워하지 않을 정도로. 3점 꾸준히 하기, 한 번 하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4점 겸손한 마음, 도와준다는 생각보다 함께한다는 마음으로. 5점 안전 고려하기, 무리하지 말고 본인 능력 범위 내에서. 실천 방법 나눔 생활화하기 8단계. 이제 구체적으로 나눔을 생활화하는 방법을 8단계로 알아보겠어요. 1단계 내가 가진 것 점검하기.
먼저 내가 무엇을 나눌 수 있는지 점검해 보세요. 물질적인 거, 돈은 얼마나 있나? 나누어 줄 수 있는 물건은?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음식은? 비물질적인 거, 어떤 특기가 있나? 어떤 경험과 지혜가 있나? 어떤 시간을 낼 수 있나? 한 할머니는 이런 점검을 하셨다고 해요. 제가 뭘 가졌나 생각해보니 돈은 많지 않지만 요리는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이웃과 나누기 시작했어요. 2단계 작은 것부터 시작하기. 처음부터 큰 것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한 사람에게 미소 짓기. 일주일에 한 번 이웃에게 인사하기. 한 달에 한 번 반찬 나누기. 계절마다 한 번씩 옷 정리해서 기부하기. 작은 것이 쌓이면 큰 변화가 돼요. 3단계 나눔 대상 정하기. 누구에게 나누어 줄지. 우선순위를 정해보세요. 1순위 가족, 부부, 자녀, 며느리, 사위, 손자, 손녀. 2순위 가까운 이웃, 같은 아파트, 같은 동네 사람들. 3순위 지역사회, 복지관, 경로당, 어린이집 등. 4순위 사회적 약자, 독거노인, 장애인, 소외계층. 모든 사람을 다 도울 필요는 없어요. 내 능력 범위에서 할 수 있는 만큼만 꾸준히 하시면 돼요. 4단계 나눔 방법 구체화하기. 어떻게 나눌지 구체적으로 계획해보세요. 시간 정하기. 매일 미소, 인사, 감사 표현, 매주 안부 전화, 간단한 도움, 매월 음식 나누기, 봉사활동, 계절별 옷 정리, 대청소 도움, 방법 정하기, 직접 전달하기, 전화로 안부 묻기, 함께 시간 보내기, 필요한 건 물어보고 도와주기. 한 할아버지는 이런 계획을 세우셨어요. 매일 아침에는 경비원분께 인사하고 매주 토요일에는 혼자 사시는 이웃 할머니 안부 묻고 매월 둘째 주에는 복지관 봉사 가기로 했어요. 5단계 나눔의 기쁨 느끼기. 나눔을 할 때는 그 기쁨을 충분히 느껴보세요. 상대방이 기뻐하는 모습, 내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 함께 웃고 이야기하는 순간, 이런 것들이 진정한 보상이에요. 한 할머니는 이런 기쁨을 경험하셨어요. 김장김치를 이웃에게 나누어 주었는데 며칠 후에 그 집 아이가 그림을 그려서 갖다 줬어요. 할머니 고마워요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정말 감동이었어요. 6단계 조건 없는 마음 기르기. 나눠 주고 나서 고마워해야지, 뭔가 해줘야지 이런 기대를 하지 마세요. 진정한 나눔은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 거예요. 한 할아버지는 이런 깨달음을 얻으셨어요. 처음에는 도와주고 나서 왜 고맙다는 인사도 없지? 하며 서운했어요. 그런데 기대를 버리고 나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상대방이 행복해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보람 있어요. 7단계 꾸준히 지속하기. 나눔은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속해야 의미가 있어요. 어떤 날은 하기 싫을 수도 있고 바쁠 수도 있어요. 그래도 포기하지 말고 조금이라도 계속하세요. 지속하는 방법들. 나눔 일기 쓰기, 가족과 함께 하기, 작은 목표 세우기, 나눔 친구 만들기. 8단계 나눔의 확산시키기. 내가 하는 나눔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퍼져나가도록 격려해보세요. 가족들에게 나눔의 기쁨을 이야기하고 이웃들과 함께할 수 있는 나눔을 제안하고 손자, 손녀들에게도 나눔의 소중함을 알려주세요. 한 할머니는 이런 확산을 경험하셨어요. 제가 복지관 봉사를 하는 이야기를 며느리에게 했더니 며느리도 관심을 가지더라고요. 지금은 가족이 함께 봉사활동을 하고 있어요. 손자들도 나눔을 배우고 있어요. 나눔 생활화의 효과. 나눔을 생활화하면 이런 변화들을 경험하게 되어 개인적 변화, 마음이 따뜻해지고 행복해짐, 감사하는 마음이 늘어남, 삶의 의미와 보람을 느낌, 우울감이 줄어들고 활력이 생김, 관계적 변화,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짐, 이웃과 친해짐, 새로운 인연들을 만남, 사회적 소속감을 느낌, 사회적 변화, 지역 사회가 따뜻해짐, 서로 돕는 문화가 확산됨, 소외계층에게 도움이 됨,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 나눔할 때 주의사항. 1점 무리하지 말기, 내 능력 범위 내에서만. 2점 안전 고려하기, 몸이 아프거나 위험하면 하지 말기. 3점 상대방 의사 존중하기, 원하지 않으면 강요하지 말기. 4점 지속 가능하게 한 번에 많이 하지 말고 꾸준히. 5점 겸손한 마음, 도와준다는 생각보다 함께한다는 마음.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작은 나눔이라도 꾸준히 하시면 분명 큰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오늘 우리는 금강경의 보시 지혜를 통해 진정한 나눔의 의미에 대해 함께 배웠어요. 응무소주행어 보시, 머무는 바 없이 보시를 행해야 한다. 부처님의 이 말씀처럼 조건 없이, 기대 없이 순수하게 베푸는 마음이 진정한 나눔이에요. 나눔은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미소 한 번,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 이 모든 것이 소중한 나눔이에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오랜 인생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계셔서 젊은 세대에게 나누어 줄 것이 정말 많으세요. 물질이 많지 않아도 괜찮아요. 마음이 있으면 언제든 나눔을 실천할 수 있어요. 나누면 나눌수록 내 마음이 더 풍요로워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지고 세상도 조금씩 따뜻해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나눔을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와 깊은 기쁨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오늘부터 작은 나눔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마음만 있으면 충분해요. 다음 시간부터는 2부 깊은 깨달음에 들어가서 겉모습에 속지 않는 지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어요. 더 깊이 있는 금강경의 지혜를 함께 탐구해 보죠. 오늘 하루도 작은 나눔으로 시작해서 모든 사람에게 따뜻함을 전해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